아, 하긴 워로드도. 워로드도 다른 딜러에 비해 취업이 참 잘 되더라. 내가 도어를 이제 초대, 초대해달라고 한다? 그러면 한 몇백 점 모자란데 워로드인데요. 그러면은 에 괜찮아요. 이러 <laughs>
점수 부족 워로드.
황족이야 황족. 솔직히 말해서 서폿보다 더 황족이야.
불길할 정도로 고요하군요. 모두 긴장을 풀지 마십시오.
뭐 먹었어요 그러면? 떠있다 여기. 시간 정지 물약. 그거 저기 기다려야 되잖아. 기다리면 되지 뭐. 걔는 십 몇 초야? 강물은 진짜 길다. 그거에 비하면.
이래니.
우리는 어떤 사람이 제일 세냐? 어, 슬레님한테 맞춰드리겠습니다. <laughs>
이거 카드 뭐예요? 이거 새거 아니야?
세고 세고 세고. 이관만 하고. 아, 얘도 진짜 엄청 넘어뜨리네.
내 욕망이 태어날 수
네, 암수 하나 넣습니다.
그것이 바로 진짜의 시간이야.
어, 자
이제 조금 더 흘려볼까?
때리고 가. 씨.
아무래도 심상치 않다. 그림자의 움직임에 주의하게.
아! 헷갈리. 맞아, 맞아.
헤드! 나이스.
카제로스님을 소멸시킨다며.
빠른데?
<clears throat> 어, 그러게. 생각보다 빠르네요, 진짜.
어, 겨우 이 정도로?
근데 이게 그 뭐냐. 이 숙련 방향이 달라, 보면.
아리 한 번 더 줘야겠다.
에키드나의 기운이 여러 곳으로 흩어졌어. 진짜를 찾아야 해.
어!
이 에키, 에키드는 꽃,
조금 올라 조금 빨리 갔다고 걸렸어.
꽃을 좋아하네.
네. 찍어줘.
다섯이래요.
나이스.
잘 먹어지?
여기서 보트 못 써요? 에스더를 아끼나?
제법이네.
아껴가요? 음.
역시 널 살려두길 잘했는걸.
난 여기서 키를 좀 아꼈다가 내려면은
이 악마, 어째서인지 전력을 다하고 있지 않아.
어.
굿! 아뜨타! 까비.
근데 왜 아란 이거 이거 먼저 들어가도 튕기나? 아니면 내가 삐져나갔나?
꽃 다 밟아가지고
아.
이렇게 많이 남았냐 꽃? 여기.
혼돈의 땅에 빛의 비를!
아 뜨거워!
아, 아직 반응이 없네. 분명 지켜보고 있으면서 말이야.
아 맞다. 나 씨, 나 사 번이지.
좋아.
으!
그럼
아 맨날 습관,
아무 데나 가도 돼.
조금만 더 유혹해볼까?
맨날 습관적으로. 씨. 아.
모두에게 빛의
어, 들어갔다. 마지막 암수.
맨날 이거 이 파티 삼 번만 하니까 씨. <laughs> 저 아홉 시쯤으로 가게 되네. 아, 아예 무조건 저기 여기 맨날 여기 들어오면 이- 거의 이 파티 삼 번 쪽이 많더라고. 아, 어 뭐야?
허접하다.
암사가 씹혔어 이거.
<laughs> 또 저거 피해야 돼? 카운터인가? 오른쪽. 왼쪽, 아니 왼쪽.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이면.
어?
아니라고!
찐문했네. 아, 오케이. 아깝다.
뒤에서 너무 넘어진.
단죄하리라. 모두 얼어붙어라. 이제 내 눈앞에서 소멸. 내 땅에 빛의 길을!
그러니까 별거 다 하고 가네.
너는 여전하구나. 알겠어? 알겠네.
아, 진짜요?
어.
아직 한 번도 실패한 건 파트 못 봤어. 그럼 어떻게 돼? 그냥 다시 해요, 무력을? 아니면 그거는 좋네.
그래도 좀 편하게 깨게 해줬네. 그래도.
안 그러면 욕 엄청 먹었겠다. Try 때.
어, 슬레가 떴네? 슬레가 제 점수 높아서 그렇구나.
아, 높아 점수가. 안 뜨면 이상하지 않나?
불쾌하군.
여기.
누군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.
아바방.
엘레님, 여기 하드랑 노멀이랑 <clears throat> 결투 그 파괴 차이는 없어요? 그쵸. 그냥 그 난이도만 낮을 뿐이지. 부식을 들고 가게 부식? 회수를 들까 암수를 들까?
하드 하고
하고.
코코 세트 다섯 장만 했으면은 삼십 각이네 이거. <clears throat>
아 잠깐만. 부식 좀 챙기고. 대슈?
맨 아래? 네, 압수. 아, 올라갔어. 어, 맞췄다 그래도. 네, 캐러 있네. 저가! 아이, 성공.
어, 조심해라 오는 거. 우와 조심해 거.
방패 어디지?
나 삼 스택인데. <laughs>
괜찮아. 십 초.
괜찮아요? 전 단단해서. 점프. 빼다 깔아. 아우 쉣. 아, 던졌네.
이게 지금 댕감이 있어요?
없어요 여기. 그거 파괴할 때만 있던데. 근데 첫 번째 파괴할 때는 없다가 두 번째부터 나오던데. 원래 그런 건가? 아, 나 지진.
나 수연 넣었는데 왜 안 됐지? 나 죽는다, 나 죽는다!
쉬어. 아, 뭐야. 걸렸어요? 나도 지진이었었는데.
응. 근데 애들이
아, 아, 너 걸. 근데 티스키 안 들었네.
진짜 수- 여기 뭐지? 서포터한테는 잘 안 준다? 그거? 근데 너무, 그러니까 너무 심하게 안 풀어줘서 가끔 서운하다니까? <laughs>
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. 오른쪽. 아니. 맞네? 어, 맞는데? 뭐야. 아, 이거 내가 안 타나 봐야 아니구나, 이거.
우리 오른쪽.
내가 부셔줄게.
자리 못 찾고 있는 이 번, 번, 일 번, 일 번. 갔어?
에? 저 백밑이라서.
어.
이때 던져야 되는데, 씨, 아까 잘못 던졌는데, 아무튼. 상관없어.
아, 네.
여기만 넘기면은 뭐 괜찮은데.
이제 하드라 표시가 안 나오니까.
여기까지는 데미지 먹혔는데 이 다음부터 왜 뱅당이지? 아, 어.
음.
아, 빨랐다. 했다. <laughs> 또 딴 사람.
에이, 허접! 늙은 누나보다도 못하네.
헐. 했다 이번엔. 어, 뭐야? 딴 사람이 못했는데 이거?
어, 나, 나 어떻게 꼈어! 이거 어떡해요? 네? 씨. 발버둥 치다가, 씨. 힐 한번 줘야.
뭐야?
아, 네. 친절하시네. 요새는 좀 안 쓰는 추세인 것 같긴 하더라. 피해야 돼, 좋아야, 먼저 거.
찔러 찔러. 또?
너 내가, 너 내가.
어, 뭐야, 이 새끼. 한 발짝 뒤로 가지고 안 맞았네. 풀어줘. 풀어줘.
없어 성부.
아, 난 안 걸렸어. 아, 소각 쳐야겠다.
잡아, 잡아 그냥.
소각?
오케이.
음.
우리 이거 무공 따지 않았나? 뭐야?
아마 따, 땄을걸요?
음. 그나마 어떻게 따는지 모르는데 땄어. 맛있는 거 없다. 더보기는 해야 되지 이거는. 하드라서.
하드라서.
덕분에 편하게 했습니다.
굿.
아니야, 아니야.
나 더보기 해야지.
아씨 유물이 안 나와. 미친.
어, 나도 안 나와. 어, 나왔나?
음.
안 나왔네.
어 나도 안 나왔는데 너 나오면 안 되지. <laughs> 내가 배 아프면 안 되는데 원래. 근데 맨날 배가 아픈 걸 어떡해요. 쟤는 걔 쟤는.